지난주 우리 시찰의 목사 장로 부부들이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같이 갔던 어느 교회 장로님 한 분한테서 아주 좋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교회에 나오지 않는 분이었는데 자기 부인이 평소에 제발 교회를 한 번만 나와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다가 어느 해 결혼 기념일을 맞이해서 선물 대신 교회에 나와달라 요청을 했고 그래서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나온 바로 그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그 뒷날부터 새벽 기도에 참석하기 시작을 했고 4년째 되고 안수 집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안수 집사가 되어서 3년이 되고 장로가 되었고 지금 장로가 된 지 10년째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clears throat> 모든 공예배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지금까지 처음 교회 발걸음을 내딛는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모든 공예배 다 드렸어요. 그 다음에 새벽 기도를 개근하다시피 담임 목사님은 개근했다고 그러고 사모님은 거의 참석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개근하다시피 새벽 기도를 참석했던 그런 분이고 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토요일마다 남성회원들이 모여서 성전 청소를 하는데 한 번도 아직까지 빠지지를 않았어요. 그뿐만 아니고 헌금 생활도 참으로 열심히 하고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 100% 순종하는 그런 사람인데 교회가 성전을 건축할 때에는 850평의 땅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자기 아내도 모르고 오직 목사님만 알게 그렇게 헌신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본인에게 제가 듣는 게 아니고 담임 목사님 통해서 들은 얘기인데 내 평생에 이렇게 좋은 신앙인, 좋은 사람을 앞으로 절대로 만나지 못하겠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복 있는 목사요, 복 있는 장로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쓰임을 받는가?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쓰임을 받을 수 있는가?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내가 할 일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을 찾았습니까? 해야 될 일 찾았나요?
앞에 우리 봉헌위원들 해야 될 일을 찾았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일을 해야 될까? 그 할 일을 찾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해야 될 분명한 목적은 하나예요. 뭐냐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광을 돌리는 일에 있어서 각자가 전부 다 달라요. 저와 여러분이 다르고 설령 한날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목적은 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복 있는 사람이 되고 성공자가 되길 원한다면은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뭔가 그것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행했을 때 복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평생 동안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그릇이 되기를 소원하면서 오늘 몇 가지 필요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그릇의 종류는 수없이 많아요. 오늘 본문 20절을 한번 우리 다 같이 봅시다. 20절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clears throat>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릇의 종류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셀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금그릇, 은그릇, 놋그릇, 그 다음에 또 질그릇, 플라스틱 그릇, 그리고 또 사용되는 그 종류대로 따지면은 밥그릇, 국그릇, 뭐 컵, 접시 등등등. 그러면은 이런 여러 종류 그릇 가운데서 어떤 것이 값어치가 있을까요? 어떤 그릇이 가장 값어치가 있을까요? 금그릇입니까? 맞겠죠. 그러면 누구는 금그릇으로 태어나고 누구는 질그릇으로 태어나면은 그건 불공평한 처사가 아닌가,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말도 맞습니다. 그러나 불공평하다고 해서 모든 그릇이 전부 다 금그릇이 될 수는 없어요. 누군가는 금그릇이면 누군가는 은그릇이 돼야 되죠. 누군가가 밥그릇이면 누군가는 커피잔이 돼야 되겠죠. <clears throat> 이제 각각 다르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살림을 한다고 하면은 집안의 금그릇으로만 살림을 하겠어요? 금그릇은 아무도 없을지 모르지만 있어봐야 한두 개 있겠죠. 그리고 아주 중요한 때 내어놓고 그러겠죠. 밥그릇이 있고 국그릇이 있어야 되고 숟가락이 있어야 되고 그래야 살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누구는 금그릇처럼 쓰임을 받고 누구는 질그릇처럼 쓰임을 받아요. 그런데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불평할 일은 하나도 없어요. 자, 로마서 9장 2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기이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여러분, 그릇을 만들 권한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누구에게 있어요? 토기장이에게 있어요. 토기장이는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그릇을 만드는 것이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금그릇이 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 장로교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진흙은 따질 수가 없어요. 나를 어떤 용도의 그릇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얘기할 수가 없어요. 주인이 그냥 알아서 필요에 따라서 필요한 그릇을 만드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여러 직분이 있죠. 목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권사, 안수집사, 서리집사, 평신도, 또 교사들, 찬양대원들 두루두루 다양한 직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누가 나를 목사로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세요. 누가 나를 장로로 만드셨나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현재 직분에 대해서 또 주신 사명에 대해서 불평불만 원망할 것 하나도 없어요. 왜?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교회가 임으로 당신은 절대 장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충성되이 여겨서 장로 세우시고 권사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최상의 선택이고, 그 다음에 내가 금그릇에 재능이 있다고 여겨졌을 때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또 질그릇의 재능이라면 질그릇으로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질그릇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금그릇이 될 수가 없고, 금그릇이 아무리 바뀌어지고 싶어도 질그릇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불가능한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다른 그릇이 되겠다는 헛된 노력을 하지 말고 현실에 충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그릇의 모습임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재능을 포기하지 마시고 주신 것 가지고 열심히 봉사를 하세요. 내가 잘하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 거기에 충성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일하는 것 상관할 필요 없어요. 거기에 욕심 부릴 필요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인위적으로 이 하나님의 고난을 뛰어넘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목사가 되어서는 안 될 사람이 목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찬양대에서 찬양해야 될 은사자가 교사가 되겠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역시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릇을 만들 때는 그 그릇을 사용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것은 없어요. 전부 다 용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토기장이가 그 용도에 맞게끔 그릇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예배만 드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릇으로서 쓰임받지 못하고 있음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인지, 교회 안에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분명히 잘 찾으시고 그리고 그 일에 충성하십시오.
아멘.
어떻게? 죽도록 충성하십시오.
아멘.
도중에 중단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감당을 하시고 또 다른 일 넘볼 필요 없이 나에게 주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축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왜 우리를 그릇으로 만드셨습니까? 이유는 하나죠. 사용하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어떤 그릇들은 쓰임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마치 옛날에 어머니들이 <clears throat> 딸을 시집 보내기 위해서 살림 밑천을 미리서 장만해요. 좋은 그릇이 있으면 사서 장롱 속에 꼭꼭 숨겨놓죠. 그런데 그걸 너무 오래 숨겨놓다 보니까 딸이 시집갈 때쯤 되면은 구식이 돼가지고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잖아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능은 빨리빨리 사용을 해야 돼요. 지금 사용을 해야 되죠. 앞으로 내가 열심히 일하고 몇 년 뒤부터 정말 충성스럽게 하나님 일할 것이다. 여러분, 몇 년 뒤에는 재능이 구식이 되는 거예요. 요즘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일해야 되고 내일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저는 요즘 인생 무상에 대해서 심히 깊게 체험을 하고 있어요. 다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 내용을. 일하지 않으면은 주신 거 빼앗기고 잃어버리고 구식이 되고 그러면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무슨 종류의 그릇이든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사명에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질그릇이 금그릇 되지 못해요. 또 <clears throat> 금그릇이 질그릇으로 바뀌지도 않고, 그러나 그릇은 어떤 그릇이 되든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이 그릇의 값어치는 어떻게 결정되는가? 내용물로 결정이 돼요. 그 안에 무엇이 담겼는가? 그것이 그 그릇의 값어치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그릇이니까 무조건 좋고 질그릇이니까 무조건 나쁘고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자, 묻겠습니다. 어떤 그릇이 좋은 그릇입니까? 금그릇입니까? 어떤 그릇이 값어치 있습니까? 금그릇입니까? 어떤 그릇이 상을 많이 받습니까? 금그릇입니까? 맞아요. 이 판단은 세상적인 판단이에요. 세상은 금그릇이 좋은 것이고 귀하고 상을 많이 받고, 그러나 하나님의 판단은 그게 아니에요. 세상의 판단과 <clears throat> 하나님의 판단은 다릅니다. 금그릇이 금그릇의 판단을 받을 수도 있지만은 금그릇이지만 질그릇보다 못한 판단을 받을 수도 있고, 질그릇이지만은 금그릇보다 더 귀한 판단을 받을 수도 있어요.
졸지 말고 지금 11시 33분이에요. 이 시간에 졸면 안 되죠. 여러분, 내가 무슨 그릇이냐에 따라서 가치가 결정되는 건 아니에요. 세상의 판단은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판단은 그게 아니에요. 저도 한때는 적은 교회 목사라는 사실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부끄럽고 창피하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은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보다 지금 이 숫자의 우리 교회를 더 귀하게 보실 수도 있어요. 또 반대로 우리가 적은 모임이면서도 하나님이 전혀 귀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될 수도 있어요. 많고 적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무슨 그릇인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교회 안에, 내 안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가, 바로 그것이 나의 가치를 결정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적은 교회면 적은 교회답게, 질그릇이면 질그릇답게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누구보다도 더 큰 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그게 가능합니까? 그릇 속의 내용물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금그릇 속에 썩은 음식이 담기면은 누가 그것을 찾겠어요? 더러운 음식, <clears throat> 아니 더러운 그릇에 음식이 담기면은 누가 그것을 먹겠어요? 우리가 음식점에 가서 밥을 먹을 때 컵이 나오죠. 컵에 다른 사람이 사용한 흔적이 남았으면은 거기에 아무리 인삼차를 따르고 또 쌍화차를 따르고 정말 귀한 것을 딴다 할지라도 누가 그걸 먹겠어요? 질그릇 속에 금은 보화가 담기면은 금그릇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사라는 직책, 목사라는 직책보다 낮고 안 좋고 그게 아니에요. 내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는가, 그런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충성에 따라서 여러분 모두 다 좋은 그런 가치, 그런 그릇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어떤 것이 담겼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3대 비전이 뭡니까? 3대 비전이 어떤 것입니까? 첫째, 사도행전적 교회, 둘째, 명품교회, 세 번째, 지도자 교회. 그러면 우리 교회 주신 사명이 어떤 것입니까? <clears throat> 사도행전 프로젝트입니다. 이 정도의 비전과 사명을 품고 있는 교회라면은 값어치 있는 교회라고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부족하고 약한 부분이 참 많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겸손하려고 애를 써요. 교만할 것도 없지만은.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우리에게 주신 비전, 이것만큼은 바로 금그릇이고 또 가장 귀한 것이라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훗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면은 정말 누구보다도 어느 교회보다도 큰 상을 받게 됨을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 우리는 적은 질그릇에 불과하지만은 저도 여러분도 정말 아주 평범하고 오히려 그 평범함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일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교회가 품고 있는 이 내용물만은 정말 평범한 게 아니고 질그릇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사실을 믿습니까? 우리보다 큰 교회는 무척 많지만은 좋은 내용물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그리 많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교만해서 이런 말하는 게 아니고 바로 저의 믿음이고 여러분도 저와 같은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본에 충실하기를 원하고 정도를 걷기를 원하고 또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고 그러면서도 소망 즉 꿈이 있고 이렇게 이런 것을 우리가 갖추고 있다면은 <clears throat> 정말 값어치 있는 교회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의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부심을 느끼고 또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우리 교회 안에도 버려야 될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이 부분은 버려야 되겠죠. 우리 교회의 약한 부분, 약점이 무엇입니까? 부족한 부분이 무엇이고 치료해야 될 부분이 어떤 것입니까? 그걸 우리가 버리지 않고 계속 소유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쪽에는 좋은 것이, 한쪽에는 안 좋은 것이 같이 있게 되겠죠. 그럼 우리 값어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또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무엇이 들어있나요? 내 마음속에 육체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또 쾌락, 더러움, 시기, 질투, 분노, 미움, 불평, 원망 이런 것으로 가득 차 있다면 값어치 없는 쓸모없는 그릇이에요. 여러분의 값어치가 금그릇같이 그런 값어치가 되기를 원하시면은 여러분의 속에 있는 것을 바꿔야 돼요. 지금보다 더 좋은 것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금그릇인데 속에는 배설물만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그릇이 대접을 받지 못해요. 직분은 목사인데 대접을 받지 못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은 내용물을 채우는 겁니다. 그럼 좋은 내용물이 어떤 것입니까? 빌립보서 2장 9절을 보십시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내 안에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이게 제일 좋은 내용물이죠. 그러면 예수의 마음이 어떤 것입니까? 겸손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열매, 사랑, 그 다음에 긍정적인 자세, 세상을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 큰 꿈과 소망을 가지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전부 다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비전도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의 비전이 여러분의 비전이 되고 교회의 사명이 여러분의 사명이 돼야 돼요. 하루하루 희망이 없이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은 무슨 그릇일까요? 값어치 없는 그릇이에요. 나는 틀렸다. 나는 희망이 없다. 세상 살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다. 나 같은 게 무슨 희망이 있느냐. 내 나이가 몇인데 그냥 대강대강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이런 마음이라면은 뭘 대강대강 삽니까? 빨리 죽는 게 좋죠. 내 값어치를 스스로 떨어뜨려서는 안 돼요. 우리가 내 자신의 가치를 높여야 되잖아요. 사과 하나를 팔더라도 잘 씻어서 광택이 나고 하고 그냥 번쩍번쩍 빛이 나게 해서 값을 높여야 되죠. 내가 나를 높여야 되는 겁니다. 꿈을 가져야 돼요. 교회에 대한 꿈도 자신에 대한 꿈, 자녀에 대한 꿈, 가정에 대한 꿈을 가져야 돼요. 내가 나는 안 된다가 아니라 나도 할 수 있어요.
아멘.
여러분의 믿음을 키우세요.
아멘.
내 마음이 꿈으로 가득 찰 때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꿈이 없는데 뭐가 이루어지겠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못 이룰 꿈은 없습니다.
아멘.
비록 내가 보잘것없는 그런 사람일지라도, 정말 평범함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꿈이 있으면은 능히 이룰 수가 있어요.
아멘.
그게 바로 값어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꿈을 가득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용물이 중요해요. 왜? 하나님은 외모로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에 교회 나올 때도 옷에 신경을 쓰고 얼굴에 신경을 쓰고 머리 빗질을 하고 막 이것저것. 그러나 주님은 그런 꾸밈도 귀하게 여기시지만은 중심을 더 보시는 거예요. 교회 나가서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그런 자세를 우리가 갖춰야 되죠.
몸만 앉아있고 외모만 꾸미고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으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죠. 여러분도 안과 밖 중에 안을 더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음이 늘 깨끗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음에 믿음과 성령으로 가득 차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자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릇을 살피겠습니다. 본문 21절을 우리 다 같이 함께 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자, 그릇의 값어치는 무엇으로 결정한다? 속에 들어있는 내용물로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그릇에다가 값어치 있는 것을 담습니까? 어떤 그릇에다 담습니까? 깨끗한 그릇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정말 소중한 내용물을 주시고 싶지만은 그릇이 깨끗하지 않으면은 주실 수가 없어요. 음식을 담을 때 더러운 그릇에는 절대로 담지 않죠. 왜냐하면 음식물을 전부 다 버리기 때문이에요. 주인이 그릇을 사용할 때는 금그릇인가 질그릇인가 이것을 보시지 않고 깨끗한 그릇을 찾아요. 깨끗한 그릇. 만약 우리의 그릇이 깨끗한 그릇이라면 하나님이 우리 속에 뭘 담으시는가? 보배를 담으신다 그랬어요.
아멘.
보배를 담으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채우신 보배가 가득하기를 소원한다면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주시길 원하십니다. 금그릇이 됐든 질그릇이 됐든 누구든지 깨끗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다 채우시는 거예요. 은혜를 받는 것도 마찬가지죠. 내 마음이 더러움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 상태에서 은혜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은혜가 들어오면은 어떻게 될까요? 사과 상자에 썩은 사과 하나만 있으면은 나머지 정상적인 사과가 전부 다 썩어요. 내 마음이 정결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은혜가 들어오고 아무리 기도가 들어오고 별의별 것이 다 돌아도 소용이 없어요. 받은 은혜를 간직하고 은혜롭고 살기를 원하면은 마음이 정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항상 해야 될 부분은 철저하게 회개의 기도가 필요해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귀히 쓰임 받고자 합니다. 어떻게 해야 쓰임 받는가? 깨끗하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아주 귀하게 사용하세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게 하시고 내 영혼을 깨끗게 하옵소서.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매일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정말 금그릇은 많은 것 같아요. 금그릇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 그릇 속에 깨끗한 것이 별로 들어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릇은 금그릇이 아니고 깨끗한 그릇을 찾는데 찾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어떤 그릇인가 상관이 없어요. 왜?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만드신 그릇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찾고 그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교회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가면 갈수록 더러움으로 가득 차기 시작을 해요. 왜? 세상이 그렇게 변하기 때문에 그렇죠. 먹는 거, 말하는 거, 보는 거, 하여튼 모든 것이 전부 다 더러움으로 가득 차고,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도 더러움으로 가득 차고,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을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clears throat> 항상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귀하게 쓰임받고, 우리 교회가 중요하게 쓰임받고, 우리 교회가 크게 쓰임받고, 우리 교회가 항상 쓰임받게 하옵소서. 네 가지 기도를 해요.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욕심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제목이라고 믿습니다. 깨끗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라도 사용하시고, 깨끗하기만 하면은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채우셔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이런 보배가 가득 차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로 담아야 될 보배를 다시 한번 살피도록 하겠어요. 고린도후서 4장 7절 보시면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앞에서 깨끗한 그릇에 보배를 담아주신다고 했는데 그 보배가 무엇입니까? 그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이에요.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자랑한다 했습니다. 그는 복음을 위해서라면은 목숨을 내놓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마음에 예수님과 복음으로 가득 차야 됩니다. 예수님보다 더 복된 게 어디 있겠어요? 성경 말씀 하나님보다 더 복된 게 어디 있겠어요? 내 마음속에 무엇이 차 있는가, 거기에 따라서 내 입술이 결정이 되어져요. 여러분들이 모이면 무슨 말을 합니까? 어떤 얘기가 주를 이룹니까? 애들 공부, 돈 얘기, 집 얘기, 내 마음속에 그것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주님이 나오고 교회가 나오는 것은 내 마음에 교회와 주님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말들이 끊임없이 나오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 입술을 볼 때마다 복음이 전파되고 사랑과 위로와 격려의 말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아멘.
교회는 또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줄 수 있어야 돼요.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했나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은 나에게 있는 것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했어요. 베드로가 가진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에게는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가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 심령 속에 주님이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앉은뱅이를 살릴 수가 있었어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나에게 있다 할지라도 예수가 없으면 나는 빈털터리요 거지에 불과할 뿐이에요. 가장 불쌍한 사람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향해서 뭘 줄 수 있겠어요? 세상은 우리보다 돈이 더 많아요. 세상은 우리보다 힘이 더 많아요. 세상은 우리보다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더 많아고 더 재미가 있고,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오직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예수님을 줄 수 있는 성도, 예수님을 줄 수 있는 교회, 그 성도, 그 교회가 진짜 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없이 교회 나오고 예수 없이 모여 예배 드리는 그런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에게 돈은 없고 또 좋은 건물은 없고 또 부족함 투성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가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저에게 예수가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그릇이 늘 깨끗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심령 속에 보배 되시는 예수님과 복음으로 늘 채워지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도 같은 것으로 채워져서 이 땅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 가장 복 있는 가정, 가장 복 있는 교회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